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물 좋은 목포 먹갈치 한띠 사이즈를 경매받았습니다. 한띠 사이즈는 약 육십 마리 전후로 올라가는데요. 어, 딱 삼지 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금억인데 오늘도 목포 먹갈치가 소량 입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주문이 있다 보니까 목포 먹갈치를 경매받은 상태입니다. 지금 목포 먹갈치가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입니다. 그만큼 새갈치다 보니까 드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감탄을 하는데요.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저희가 이미 덕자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짝에 어, 두 마리가 들어가 있는 이미 덕자인데요. 한 마리에 구만 원, 두 마리에 십칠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덕자는 고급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삼십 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다섯 마리에 칠만 원, 열 마리 십삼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한 짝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 있는 걸 삼십 미 병어라고 합니다. 횟감으로 가능하고 조림용으로도 가능합니다. 마리당 삼백오십 그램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횟감 가능하고 굉장히 싱싱하고 사이즈도 좋은 걸로 경매받은 상태입니다. 어, 병어가 끝을 향하고 있지만 병어를 좋아하신 분들은 정말 병어 횟감으로 굉장히 많이 드시고 계시고입니다.